옛날 먼 마을에 다니엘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힘이 세지도 않았고 눈에 띄게 빠르지도 않았지만 누구보다도 생각이 깊은 아이였습니다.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불렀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. 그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누군가 놀려도 다니엘은 그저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. 사람들이 비웃어도 그는 침묵으로 대답했습니다. 어느 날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상인이 다니엘을 망신 주고 싶어 했습니다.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큰 지폐 한 장과 작은 지폐 한 장을 꺼내 놓고 말했습니다. 얘 골라봐라. 어느 쪽이 더 값지냐? 다니엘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작은 지폐를 집었습니다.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. 얘 봐라, 저 애는 진짜 바보야. 그리고 이 일은 매일 반복됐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, 친구가 다니엘에게 물었습니다. 너 정말 왜 그러는 거야? 더 큰 지폐가 가치 있는 걸 알잖아. 왜 일부러 틀린 선택을 하는 거야? 다니엘은 조용히 한숨을 쉬더니 침대 밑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. 그 안에는 똑같은 작은 지폐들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. 그는 잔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내가 한 번이라도 큰 지폐를 고르면 그 사람은 이 놀이를 끝내버릴 거야. 하지만 내가 작은 걸 고르니까 그는 매일 나를 시험하고 나는 매일 이 작은 지폐를 모으는 거지. 친구는 말을 잃었습니다. 사람들 눈에는 다니엘이 어리석어 보였지만 사실 그는 누구보다 현명했습니다. 세월이 흐르며 다니엘은 남들보다 훨씬 풍요롭게 살게 되었습니다. 한 번도 소리 높여 변명하지 않았고 한 번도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았습니다. 사람들이 왜 아무 대꾸도 하지 않느냐고 묻자 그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왜 자신이 바보가 아님을 증명하려 애쓰는 순간 이미 지는 거야. 어떤 사람은 작은 성과에도 크게 떠들지만 어떤 사람은 조용히 쌓아 올리며 결과로 증명합니다. 진짜 지혜는 떠드는 데 있지 않습니다. 묵묵히 걸어가는 인내 속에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주변에 누군가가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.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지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때로는 침묵이 가장 현명한 대답입니다.